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성경에 모두 나와 있어요. 무엇이 옳고 나쁜 것인지 내 선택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I am a Christian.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너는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사람. 성경에 모두 나와 있어요. 무엇이 옳고 나쁜 것인지 내 선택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I am a Christian. 나는 하나님 원하시는 정직한 사람.
유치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3월 달에 외우고 마음에 새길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7편 14절 말씀입니다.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찬트로 함께 하겠습니다. 증산제일교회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구 호피입니다. 예배 드리기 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머리를 단정하게 빗고 옷을 깨끗하게 갈아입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하던 재미있는 놀이나 시청하던 텔레비전을 끄고 하던 일을 멈춘 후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하세요. 자, 이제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다면 부엉이 친구와 함께 예배를 알리는 카운트다운을 하겠습니다. 10부터 하나씩 빼면서 세겠습니다. 준비, 시작!
10, 9, 8, 7, 6, 5, 4, 3, 2, 1, 0!
내가 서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이 세상 가장 위대하시고 높으신 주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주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내가 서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이 세상 가장 위대하시고 높으신 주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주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꿈의 사랑 요셉 요셉 어려워도 참았네. 억울해도 참았네. 오랜 시간 참았네. 하나님 주신 꿈 기억하며 하나님 하실 일 기대하며 인내하며 기다렸네. 우리도 인내해. Let's go. 하나님이 꿈 이뤄주셨네. 하나님 요셉에게 주신 꿈을 우리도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 주신 꿈 이루어주신다네. 꿈의 사랑 요셉 요셉 어려워도 참았네. 억울해도 참았네. 오랜 시간 참았네. 하나님 주신 꿈 기억하며 하나님 하실 일 기대하며 인내하며 기다렸네. 우리도 인내해. Let's go. 하나님이 꿈 이뤄주셨네. 하나님 요셉에게 주신 꿈을 우리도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 주신 꿈 이루어 주신다네. 그 십자가 날 위한 십자가, 예수님 지고 가신 십자가, 누구든지 그 십자가 바라볼 때 영원한 생명을 얻네. 그 십자가 날 위한 십자가, 예수님 죽으셨던 십자가, 누구든지 그 십자가 바라볼 때 영원한 소망을 얻네. 그 십자가 날 위한 십자가, 예수님 지고 가신 십자가, 누구든지 그 십자가 바라볼 때 영원한 생명을 얻네. 그 십자가 날 위한 십자가, 예수님 죽으셨던 십자가, 누구든지 그 십자가 바라볼 때 영원한 소망을 얻네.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작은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덧 3월달이 되었습니다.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새로운 반에서 좋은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항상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과 선생님들 모두 손도 잘 씻고 마스크도 잘 쓰고 항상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루 빨리 마스크를 벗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유혹받은 요셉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4절입니다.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 아멘. 노예 사실 분 안 계십니까? 젊고 튼튼해서 좋은 일꾼이 될 겁니다. 높은 신분으로 보이는 한 사람이 앞으로 나오더니 돈을 꺼내서 외쳤어요. 내가 사겠소. 그 사람은 상인에게 돈을 주고 요셉을 노예로 삼았어요. 요셉을 노예로 산 사람은 보디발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애굽의 왕인 바로의 신하였어요. 바로의 친위 대장이었던 거죠. 보디발은 왕실 감옥을 살피고 형을 받은 죄수를 사형시키는 일도 하였어요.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힘들고 고된 노동을 하면서 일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홀로 애굽에 버려진 요셉은 외롭고 형들에게 버림받은 마음 때문에 몹시 슬펐을 거예요. 그러나 성경에서 요셉은 불평하거나 투덜거리지 않고 오히려 어려운 상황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러한 요셉과 함께 계셔서 형통하게 하셨어요. 오래지 않아 보디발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의 삶이 형통하도록 도우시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 요셉이 마음에 들었던 보디발은 자기의 집과 들판에 있는 모든 것들과 엄청난 재산을 요셉에게 맡겨 관리하게 하였어요. 하나님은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셨어요. 요셉은 보디발이 무척이나 총애하는 노예였어요. 이런 요셉을 눈여겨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보디발의 아내였지요. 그녀는 보디발과 결혼한 여자였지만 건강하고 잘생긴 요셉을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에게 함께 잠자기를 원한다고 말하였어요. 그녀는 자신이 원하는 것이면 자기 남편이 아닌 다른 사람과 자는 일조차도 거리끼지 않았어요.
이러한 보디발의 아내의 생각은 행동으로 옮겨졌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를 짓기에 담대하였어요. 저와 여러분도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죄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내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말해요. 왜일까요? 모든 사람은 죄짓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는 반드시 벌을 받게 되는데 이 벌은 고통과 어둠의 끔찍한 장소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거룩하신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주 많이 사랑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자신이 자기 죄를 없앨 수 없음을 아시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는 삶을 사셨지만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끔찍한 죽음의 벌을 받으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내릴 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게 하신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를 씻기 위해 피 흘려 죽으시고 무덤에서 장사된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예수님을 죄에서 건져주시는 분임을 믿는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보디발의 아내는 보디발과 결혼한 사이였지만 요셉에게 함께 자자고 매달렸어요. 요셉은 그녀의 말에 소스라치게 놀랐어요. 당신의 남편은 나를 믿고 집안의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셨습니다. 저에게 금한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분이 금한 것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제가 그분의 아내를 빼앗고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았으나 안 돼 하고 말하는 힘든 결정을 내렸던 거예요. 여러분도 유혹에 안 돼 라고 말하기 위해 힘든 결정을 한 적이 있나요? 유혹이라는 것은 잘못된 일을 하게 하는 강한 충동이에요. 유혹을 느끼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을 마음에 품고 행하는 것은 죄가 되는 것이지요. 안타깝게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 유혹을 이기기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내용이 담긴 만화나 책, TV를 보게 된다면 자꾸만 보고 싶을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죄이지만 우리에게는 재미있고 흥미로운 것들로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죄의 유혹이 올 때 안 돼 하고 거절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했지만 그녀는 계속하여 요셉에게 함께 있어 달라고 말하였어요. 요셉은 반복되는 유혹이 힘들었지만 보디발 아내의 말을 거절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가까이 있는 곳조차 피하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해야 할 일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때 보디발의 아내 외에는 집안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녀는 집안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요셉의 겉옷을 붙잡고 함께 자자고 매달렸어요. 요셉은 겉옷을 벗어버리고 그 집에서 도망쳐 나왔어요. 요셉은 유혹을 피하기 어렵게 되자 그 자리에서 달아나 버렸던 거예요. 때로 여러분도 유혹을 당하게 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에서 건짐받기를 원하세요. 유혹을 이기기 위해 먼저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죄를 짓게 하는 유혹의 자리에서 도망치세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의 유혹이 온다면 안 돼! 라고 담대하게 말하세요. 그리고 그 유혹의 자리에서 머물지 말고 달아나세요. 하나님께 이런 유혹으로부터 이기게 도와달라고 말씀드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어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더 이상 피하지 못하게 된 요셉은 달아나 버렸어요. 혼자 남겨진 보디발의 아내는 손에 요셉의 외투를 움켜쥐고 화를 내고 있었어요. 감히 노예 주제에 나를 거역하다니 어디 두고 보자. 보디발의 아내는 소리 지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일하던 하인들이 달려왔어요. 요셉의 외투를 보여주며 보디발의 아내는 말했어요. 젊은 노예가 나와 자려고 했다. 내가 소리 지르자 이 외투를 두고 달아났어. 하고 거짓말을 하였어요. 그녀는 남편이 돌아오자 요셉의 외투를 보여주며 요셉이 자신을 유혹한 것처럼 거짓말하였어요. 화가 난 보디발은 요셉을 왕궁 감옥에 가두고 말았어요. 요셉은 한순간에 죄수가 되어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큰 곤경에 처하고 말았지요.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께 화를 내지 않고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요셉은 억울하게 갇힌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계속 순종하며 자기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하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요셉은 감옥에서도 간수의 총애를 받는 사람이 되었어요. 간수장은 요셉에게 다른 죄수들을 돌보는 일을 맡겼어요. 그리고 요셉이 모든 일을 잘 해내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죄수들에 대해서 신경을 쓸 필요가 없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을 당할 때 안 돼 라고 말하도록 돕기를 원하세요. 유혹을 이기기 위해 먼저 오늘 말씀을 기억하세요. 죄를 짓게 하는 유혹을 피하세요. 그리고 안 돼 하고 말하세요. 여러분이 있는 자리가 죄를 짓게 하는 자리라면 그곳을 떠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죄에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세상에 있는 누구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죄의 유혹을 이길 힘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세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적이 없다면 죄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 먼저 예수님을 죄에서 건져주시는 분임을 믿어야만 해요. 하나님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면 죄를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을 한 번도 모신 적이 없지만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는 친구는 목사님을 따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는 죄를 지었어요. 주 예수님만이 죄를 용서하시는 유일한 분임을 믿어요. 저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다시 살도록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에 감사드려요. 오늘 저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목사님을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죄로부터 건져주시고 강한 죄의 유혹이 다가올 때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을 받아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열매 맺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 시간 드려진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선한 일들을 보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늦은 비와 이른 비와 같은 적절한 은혜로 날마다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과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